연합뉴스 인사이트 최민주 기자. 미소천사인 줄로만 알았던 쇼트트랙 선수 김아랑은 따뜻한 마음씨까지 지닌 진짜 날개 없는 천사였다. 이십팔 일 오후 고양시청 시민컨퍼런스룸에서는 고양시청 소속 쇼트트랙 선수 김아랑과 곽윤기의 기자회견이 열렸다. 각 팀의 맏이로 든든하게 자리를 지켰던 김아랑과 곽윤기는 이천십팔 평창 올림픽을 치르며 느꼈던 소감에 대해 털어놨다. 연합뉴스 특히 이날 김아랑은 고양시로부터 받은 금메달 포상금 오천만 원으로 아버지에게 새 트럭을 사드리고 싶다며 지극한 효심을 드러냈다. 창틀 설치 작업 일을 하며 딸 뒷바라지를 했던 김아랑의 아버지는 십오 년간 낡은 트럭 한 대로 전국을 다녔다고 알려졌다. 자신의 뒤에서 묵묵히 일한 아버지를 위해 상금을 쓰고 싶다는 김아랑의 아름다운 미소는 이러한 마음 씀씀이에서 자연스레 배어난 모습일 것이다. sbs 국민들이 자신에게 미소천사라는 별명을 붙여준 사실에 대해서는 주위에 좋은 분들이 많아서 영향을 받은 것 같다며 작은 일 하나하나 감사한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하고 내 웃음으로 다른 사람들에게도 기쁨을 전해주고 싶다고 말했다. 또 김아랑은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경기장을 찾아 격려했던 일에 대해 고마움을 드러냈다. 그는 대통령께서 경기장을 직접 찾아주셔서 정말 큰 힘이 됐다고 말하며 존경심을 보였다. 연합뉴스 한편 김아랑은 평창 동계올림픽에 이어 다음 달 열리는 쇼트트랙 세계선수권대회에 출전하기 위해 현재 진천선수촌에서 훈련에 임하고 있다. 이번 평창 올림픽 쇼트트랙 여자 삼천 미터 계주에서 금메달을 딴 김아랑은 개인전 메달은 획득하지 못했다. 하지만 그가 경기에서 보여준 동료에 대한 배려와 매너, 따뜻한 마음씨가 묻어나는 행동으로 국민들의 큰 사랑을 받았다. 연합뉴스 최민주 기자.